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톤업크림 6종을 리뷰해보려고 해요. 저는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느낌. 그래서 그런지 톤업크림으로 메이크업 했을 때 제 모습이 뭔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10년 전부터 이것저것 시도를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 항상 지속력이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톤업크림이랑 컨실러 조합을 사용하는 분을 우연히 유튜브에서 보고 따라 해봤는데 이거다. 톤업크림을 바르고 눈가나 이마, 입가 정도만 이 컨실러로 보완을 해주었더니 톤업크림에 원래 내 피부 같은 베이스 표현은 남아있고 컨실러를 해주어서 darkening도 정말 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톤업크림이랑 이 컨실러, 이 조합을 정말 많이 하고 다니고 있어요. 제가 톤업크림에 관심이 엄청 많아가지고 가지고 있는 제품들도 되게 다양한데 지금부터 사용해본 후기를 마구마구 방출할 테니 파데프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가장 먼저 넘버즈인 3번 도자기결 파데스킵 톤업 베이지 제품. 이거는 유튜브에서도 엄청 많이 보이고 올리브영에서도 항상 상위 랭크가 되어 있어서 궁금해서 사본 제품이에요. 파데프리 입문자에게 추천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톤업 크림이랑 다르게 컬러가 있는 제품이죠. 스킨 베이지 톤이고 21호인 나한테 좀 어둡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제 피부톤이랑 딱 잘 어우러져서 너무 신기했어요. 어떤 톤에다 올려도 본인 고유의 톤을 해치지 않고 반톤에서 한 톤 정도 up시켜주는 그런 제품이고요. 사용해보니 이렇게 톤업도 자연스럽게 되면서 커버력까지 살짝 있는 게 비비크림과 톤업크림의 중간 버전인 것 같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톤업크림을 쓰고 싶은데 정말 아예 커버가 없는 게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은 이거 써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Darkening 현상도 되게 적은 편이었고 여기에 컨실러까지 같이 해주면 저는 톤은 거의 계속 가는 것 같더라고요. 발림성도 엄청 촉촉하게 잘 펴발라지고 눈시림 없었고요. 리뷰를 보다 보니까 건조하다는 그런 평이 되게 많았는데 저 역시 아쉬웠던 점이 좀 건조함. 저는 겨울에는 아무리 기초를 탄탄하게 해줘도 못 쓸 정도였고요. 환절기에서 여름까지는 기초를 스킨, 에센스, 아주 수분감 많은 크림을 발라주면 괜찮더라고요. 뜨는 거 자체가 진짜 싫으신 분들은 진짜 한 여름에만 쓰는 거 추천! 톤업 효과랑 발림성, 지속력, 피부 표현 다 만족스러워서 여름 시즌에는 계속해서 손이 갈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아멜리 도화 쿠션. 제가 겨울에도 톤업 크림을 쓰고 싶은데 기존에 쓰던 것들은 정말 너무 건조한 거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서치를 하다가 발견한 제품인데 모든 톤업 크림 중에 가장 촉촉했어요.
이렇게 물 같은 제형이어서 아주 아주 촉촉하게 바를 수 있어요. 입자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묽은데 그래서 되게 얇게 발리고 정말 자연스럽게 톤 보정을 시켜줘요. 이걸 쓰면 피부가 정말 맑고 투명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아까 초반에 보여드렸던 이 언니들 피부와 가장 유사하게 흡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살짝 복숭아빛이 돌아서 노란기를 아주 자연스럽게 잡아주면서 피부를 투명한 쿨 톤처럼 만들어줘요. 근데 원래 이렇게 복숭아빛이나 붉은기 있는 컬러들 홍조 있거나 피부 붉은 사람들이 쓰면 더 떠 보이는 거 아시죠? 그래서 피부가 붉은 사람들한테는 비추! 그리고 톤업 크림이지만 약간의 커버력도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한테도 비추입니다. 커버력은 거의 없다고 느껴졌고요. 근데 저는 커버는 어차피 컨실러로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서 톤업 크림을 볼 때 커버력을 딱히 중요하게 보진 않고 있어요. 커버력보단 darkening이 있냐 없냐가 저한텐 더 중요한데 이건 darkening이 거의 없었어요. 아침에 바르고 하루 종일 다녀도 기름기 때문에 파우더를 올리면 올렸지 darkening 때문에 뭘 더 덧발라야 된다거나 그런 불편함은 전혀 없었어요. 단지 너무 촉촉해서 두세 시간 정도면 코나 이마 부분이 번들거리기 시작해서 파우더를 해줘야 된다는 점, 그거만 빼면 저는 이거 진짜 괜찮았어요. 제가 건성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촉촉하다고 불리우는 베이스들을 바르면 T존의 유분이 좀 올라오는 편이어서 이것도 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겨울에만 쓰는 걸로. 겨울엔 진짜 잘 썼어요. 저처럼 건성인데 T존의 유분이 꽤 올라오는 분들은 이거 겨울에만 쓰거나 아니면 파우더 가지고 다니면서 기름기 잡아주면서 쓰는 거 추천! 난 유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사서 써보세요. 세 번째로는 힌스의 세컨 스킨 톤업 베이스 muted 그린 컬러입니다. 저는 힌스의 아이덴티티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화장품으로 단점을 가리고 아예 다른 사람으로 태어나자 약간 이런 게 아니라 각자 가지고 태어난 본연의 것을 아름답게 발현시켜주자 이런 메이크업 철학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평소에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그런 힌스 철학에 부합하는 톤업 베이스가 나왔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예쁜 언니들이 광고를 엄청나게 한다? 이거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참고 참다가 결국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고요. 메이크업 베이스로 나오긴 했는데 저는 단독으로 쓰고 싶어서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결과는 조금 실망이었어요. 이게 되게 묽은 제형이고 펴바르면 아주 얇게 촥 이렇게 밀착이 되는 제품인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빨리 말라요. 그래서 빨리 펴발라야지 그렇지 않으면 뻑뻑해져요. 근데 보이시죠? 이렇게 마무리도 이렇게 도자기처럼 굳는 느낌이어가지고 확실히 이 제품을 썼을 때 피부가 편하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기초를 엄청 탄탄하게 해줬는데도 못 버티는 느낌? 그래서 손이 잘 안 가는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근데 애초에 이 제품이 톤업 크림은 아니고 유분을 컨트롤해서 파운데이션 밀착력 그리고 지속력을 높여주는 목적으로 나온 베이스 제품이어서 본래 목적으로 한번 사용해보고 후기를 들고 와볼게요. 확실히 톤업 크림용으로 쓰기엔 좀 힘들었다. 네 번째 제품은 클리오의 스테이 퍼펙트 톤업 쿠션. 이거는 제가 요즘 진짜 매일 쓰는 제품이에요. 이거 진짜 좋은데 광고를 안 해서 잘 모르실 것 같네요. 아까 소개해드린 도화 쿠션은 입자가 좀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수분 제형이었다면 이거는 도화보다는 입자가 있는데도 되게 맑은 피부 표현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소개를 하고 싶어요. 처음에는 컬러가 되게 핑크빛이어가지고 너무 떠보이면 어쩌나 걱정을 했는데 막상 바르면 과하지 않고 정말 딱 예쁜 복숭아빛으로 얼굴톤을 밝혀줘요. 바르자마자 예쁘게 화사하고 커버력도 다른 톤업 크림에 비해 있는 편이에요. 모공도 되게 잘 메꿔주는 편이고 지속력도 짱! darkening 없는 건 이 친구가 1등인 것 같아요. 진짜 톤업이 거의 유지가 됐어요. 이거 역시 쿠션이어가지고 아침에 막 이렇게 진짜 쓱쓱 빠르게 바르기 편하고요. 그러니까 바르자마자 피부에 밀착되는 느낌이 너무 좋았던 제품이에요. 이것도 톤업 제품이다 보니까 건조하긴 한데 한겨울 빼고는 기초 튼튼히 하면 갈라지는 느낌 없이 피부 편하게 되게 잘 쓸 수 있어요. 이번 겨울에 기초 대충하고 썼다가 진짜 가뭄 나서 죽을 뻔한 그런 경험이 있어서 기초를 정말 튼튼하게 해줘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톤업 크림을 쓸 땐 기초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제품 전반적으로 완전 만족하는 제품이고 세일 가격도 저렴하니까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나인위시스의 비건 화이트 톤업 크림. 이건 최근 올리브영 세일할 때 최모나님 영상 보고 산 제품인데 나인위시스가 톤업 크림의 조상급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옛날에 톤업 크림이라는 게 처음 나올 때부터 시초처럼 되게 유명했던 브랜드여서 이렇게 튜브 말고 막 이렇게 돌리는 크림통에 나왔던 거 사서 쓴 기억이 있어요. 지금 거의 10년이 지났는데 얼마나 더 좋아졌을까 궁금하기도 해서 사봤는데 일단 이게 발림성이 엄청 좋았어요. 톤업 크림 특유의 뻑뻑한 게 정말 아예 느껴지지가 않을 정도로 진짜 부드럽고 촉촉하고 균일하게 펴발라져요. 그래서 되게 얼룩덜룩한 게 아니라 균일하게 톤업이 되었고요. 이게 무색소 톤업 크림이라고 해서 백탁이나 끼임이 없을 거라고 했는데 확실히 끼임 현상이 없었고 하얗게 뜨는 그런 느낌으로 과하게 올라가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발라봤는데 진짜 부드럽고 실키하게 마무리가 돼요. 절대 마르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다른 톤업 크림은 기초 탄탄하게 하고 발라도 약간의 건조함이 느껴지는데 이건 진짜 하나도 건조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그렇다고 아멜리처럼 기름기도 올라오지 않았고요. darkening이 아주 살짝 아쉽긴 했어요. 뭔가 컨실러까지 같이 해줘도 퇴근할 때쯤 보면 살짝 누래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쿠션 같은 거 가지고 다니면서 오히려 도화 쿠션 제외하면 제일 촉촉한 타입이어서 중간중간에 화장하기에 가장 좋았던 그런 톤업 크림이었어요. darkening이 아쉬웠지만 다른 장점들이 너무 뛰어나서 저는 중간중간 수정 화장 해주면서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론 구달 청귤 비타C 잡티 톤업 크림. 구달 청귤 비타C 앰플 아시죠? 네, 이거는 그 라인의 톤업 크림 제품인데요. 이게 쓰면 톤업뿐만 아니라 뭐 잡티까지 케어해주는 기능성 제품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 한 2년 전쯤인가? 청귤 비타C 앰플이랑 같이 쓰면 뭐 2배인가 1.5배 더 하얘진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혹해서 올리브영 가서 샀던, 그때 쓰고 안 쓰다가 최근에 다시 생각나가지고 사서 써보게 되었는데 이거는 뭔가 무기자차 선크림을 바르는 그런 느낌이에요. 뻑뻑하지 않고 부들부들 잘 발리는 무기자차 선크림? 얼굴에는 되게 잘 펴발라졌고 마무리감은 픽스가 되면서 되게 보송해져요. 근데 제가 무기자차 선크림 같다고 했잖아요. 톤업도 약간 백탁처럼 허옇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인위시스랑 비교해봤을 때도 살짝 허옇죠? 지속력도 딱 톤업 선크림 수준? 앞서 소개해드린 톤업 크림에 비해 이거는 아침에 바르고 퇴근할 때 딱 얼굴을 보면 아침에 그 생기로움이 많이 죽어서 칙칙해져 있더라고요. 이거는 뭔가 톤업 크림보다는 조금 더 톤업력이 좋은 선크림 정도인 느낌이어서 저는 정말 가볍게 집 앞에 친구들 만나러 갈 때 써주고 있어요. 그래서 톤업 크림 대용으로 추천드리고 싶고 미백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한번 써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6개 제품 리뷰를 해봤는데요. 저처럼 내추럴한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추가로 궁금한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써보고 후기를 올려볼게요. 안녕!